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문라잇 마켓에 다녀왔어요. 이번에는 땅구 공주님과 같이 간 게 아닌 저 혼자 다녀왔고요. 가서 이만 팔천 원, 이만 칠천 원 그 정도 썼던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쓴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되나 생각을 좀 계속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어쨌든 <laughs> 이제 소개를 시작해볼게요. 네, 제일 처음에 갔던 거는 이제 사각사각님 부스, 부스에 어쨌든 사각사각님이 있는 곳에 갔는데요. 가서 이제 사, 먼저 샀던 거는 이제 이거였어요. 마켓에서만 판매를 하신다고 하셨던 이제 이, 이 떡매. <laughs> 네, 그리고 얘도 샀어요. 제가 어 이제 러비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이제 살까 말까 고민을 맨날 하다가 결국 샀습니다. 아, 안 보였네요? 네, 이렇게 슬기요. 슬기입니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얘네 둘은 덤으로 주셨고요. 두 개인 이유는 제가 어, 먼저 뭐냐? 음, 먼저 이렇게 샀고요. 그리고 제가 거기에 두 번을 갔었거든요. 먼저 뭐를 샀느냐면 일단 저도 이, 이거를 사고 싶어서 이것도 샀고요. 이치고. 네, 그 다음에 얘도 없어서 하나 샀고요. 근데 어쨌든 제가 어떻게 됐는지 잘 생각이 안 나지만 두 번을 갔었어요. 사각사각님 그 부스에 가서 두 번을 샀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가 엽서도 두 개고 이것도 두 개고 얘도 덤인데 얘도 두 개예요. 네, 그렇게 받았습니다. 네, 다음은요. 네, 네, <laughs> 잠깐만요. 멈췄었어요. 네, 다음은 생각 안 나고 일단 차근, 차례차례 소개, 소개를 해볼게요. 네, 다음 할 거는, 아, 그대로 이걸로 가죠. 제가 방금 전에 러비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산 겁니다. 얘도 엽서예요. 엽서. 웬디랑 예리가 있었고요. 네, 아이린 떡매도 있었는데 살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샀습니다. 이렇게 엽서 이렇게 샀고요. 네, 다음은 뭘 할까요? 아, 저거 합시다. 어, 이차. 아마 주최자분이셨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맞겠죠? 주최자분? 주최자분인 것 같긴 한데요. 네. 이렇게 근데 되게 신기했던 건 이 떡매가 그냥 떡매의 평범한 보통 이천 원 하잖아요? 근데 거긴 천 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두 개가 원래 하나의 떡매에 이렇게 해야지 이제 가, 가격이 이게 이천 원인데 이제 이게 이천 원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도 얘는 이제 명함, 네, 덤, 명함 이렇게 받았고요. 다음은 이거 같네요. 제가 근데요 명함에 물품이 다 섞여가지고 봉지에 안 담아시 주셔가지고 주신 분이 많아가지고 다 섞여가지고 어느 게 어느 분 명함인지는 잘 생각이 안 나요. 이건 이분 게 맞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있고요. 덤 받았어요. 덤 한번 뜯어볼까요? 덤은 안 보이니까. 네, 뜯고 올게요. 네, 이렇게 덤이 있습니다. 얘는 얇은 글씨의 이치고 같네요.
이치고 이렇게 고양이, 빨간 눈의 고양이 이렇게 있고요. 얘는 이렇게 됐네요. 레인 비가 이렇게 있다는 거네요. 이렇게 덤이 있었고요. 얘는 다섯 장에 이천 원이었어요. 네, 이렇게. 네, 다음은 제가 명함이 아까 섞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물품이 어느 분이랑 이렇게 산 건지 기억이 나는데 명함까지는 잘 생각이 안 나요. 이건 하름님 명함이고요. 하름님 물품이 이게 맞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떡메도 천 원. 얘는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천 원이에요. 싸다고 생각해요, 저는 되게. 네, 그 다음은 이거였지. 어디 보자. 달님님. 이 이제 그 이제 뭐냐 그 차 달님님에게서 산 이제 물품이죠. 저는 일단 이걸 샀어요. 별똥별이랑 뭘까요, 이거? <laughs> 뭘까요? 네, 덤이에요. 네, 엄청나네요. 명함, 스티커, 이 동그란 스티커, 도무송 스티커. 이거는 근데 사 회라 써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번 연도인 거겠죠? <laughs> 네. 어쨌든 다음은 덤. 이렇게 저 저번에 이거 샀었는데 덤이 있네요. 제가 이분한테서 샀던 것 같아요. 네, 잠깐만요. 정리 좀 하고 올게요. 네, 다음은 자, 꼬야님에게서 산 도안대전, <laughs> 도안, 어, 네, 됐다. 도안 제작 꼬야님 이렇게 있는 이 고양이가 이렇게 디저트로 모양으로 있는 이런 거예요. 네, 이렇게 타르트, 아이스크림, 파르페, 조각 케이크, 로 이게 뭐였지? 도, 뭐냐, 도미자, 아니 뭐지? <laughs> 마카롱, 도넛 이렇게 있는 고양이. 귀여워서 샀습니다. 열다섯 장에 천 원이에요. 다음은요, 이렇게 고요. 천 원으로 샀고요. 이렇게 캐릭터가 있는 뭔가 라푼젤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이런 여자 캐릭터가 있는 이걸 샀습니다. 네, 다음은 자, 안전 배송 스티커가 제가 생각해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샀고요. 네, 덤으로 이 초콜릿을 주셨어요. 네, 잠깐만요. 네, 다음은 이게 이렇게 가, 여기서 가장 많이 산 것 같아요. 이렇게 튜니언에게서 산 이런 물품들이에요. 여기도 두 번을 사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아, 정확히는 세 번에 갔는데 두 번을 이렇게 주셨어요. 가장 먼저 샀던 거는 얘는 덤이었고요. 덤으로 이걸 받았어요. 얘는 덤이었고 얘랑 얘랑 얘를 샀어요. 저는 구름이랑 달 같은 걸 좋아해서 이런 떡메를 많이 사고요. 이렇게 네, 아까 그 이치고랑 같은 느낌이 나는 물품들이에요. 이렇게 위에 있는 일본어만 빼면은 거의 비슷하다 보시면 되겠어요. 네, 이 밑에 여긴 얇은 옷이 있는데 여긴 없네요. 네, 그 이제 이렇게 두 번에 <laughs> 어쨌든 그리고 같은 이제 초유님한테서 산 이제 세 번째로 갔을 때 산 이제 이 짱구 물품 램봉이에요. 제가 램봉을 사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사봤어요. 네, 그러면 램봉 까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뜯고 올게요. 네, 겉에 비닐만 까고 왔는데 여기 테이프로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그럼 이건 또 까볼게요. 근데 커터칼이 없네요. 어머나. 그러면 그냥 손으로 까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도 그냥 까야 되네. 그냥, 아, 안 까지네요. 그냥 까고 올게요. 네, 이렇게 까고, 이렇게 뜯었고요. 열어봅시다. 이천 원 램봉이었어요, 참고로. 아이고, 안 나온다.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와, 이렇게 이천 원이에요. 뭐 거의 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까지 안, 알려주셨는데 램봉이었어요. 되게 이쁘네요. 이게 이천 원이었어요. 어머, 되게 이쁘네요. 생각보다 되게 만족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마무리를 할게요. 할게요. 네, 그러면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마무리를 하려다가 소개 안 한 게 있었어요. 네, 이렇게 연하수님께서, 연님께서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 이런 인스예요. 덤으로 이걸 주셨고요. 쿠폰입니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진짜로 마무리하기 전에 하나 더 있었어요. 네, 어떤 분한테서 샀는지는 명함 같은 게 없어서 잘 모르고요. 이렇게 안에 있는 게 마음에 들어서 사긴 샀어요. 겉에 있는 것도 그냥 그래요. 네, 어쨌든 비닐에 안 담아주셨어요, 이거는. 네, 이렇게 하고 진짜 마무리를 해봅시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요, 오늘은 되게 힘들었어요. 어제, 어제, 어머나, <laughs> 어제도 되게 힘들어서 어제 근육통이 나 있었는데, 어, 오늘 거의 한, 한 시간을 왕복으로 이제 서 있다가 거기 안에 가서도 서서 이렇게 구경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되게 힘든데, 그래도 빨리 찍고 싶어가지고 일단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이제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여러분, 안녕!